안녕하세요 여러분, Fred 쌤 채널의 프레드입니다. 우리 해외에서 고등학교를 다니신 여러분들의 어, 한국 대학 입시 시즌이 이미 시작되었는데요. 자, 그 이천이십이 학년도 후기 입시 같은 경우에 예, 삼월에 십이 년 특례 진행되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학년도 전기 대학 입시 같은 경우에 칠월에 십이 년 특례, 삼 년 특례, 그리고 구월에 해외고 일반 수시 학종, 그리고 어학특기자, 과학특기자 뭐 이런 형태로 예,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어, 서울대학교, 서울대학교 십이 년 특례 전 교육과정 해외 이수자 특별전형, 초중고교 전 교육과정 해외 이수자 특별전형 이천이십이 학년도 후기 구월 입학, 어, 신입학, 어, 관련된 어, 내용을 요강을 살펴보면서, 어, 전반적으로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Fred 쌤 채널의 프레드입니다. 자, 서울대학교, 서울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 십이 년 특례라고 얘기하는 초중고교 전교육과정 해외 이수자 특별전형은 전기 그리고 후기 매년 두 차례씩, 어, 선발을 하고 있지만, 어, 삼 년 특례, 우리가 얘기하는 재외국민 특별전형 삼 년 특례, 뭐 중고교과정 해외 이수자 전형은 뽑고 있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십이 년 특례만 있다라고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그에 이제, 어, 외국인 전형은 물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서울대 십이 년 특례 같은 경우에는, 어, 보통 한 해에 오십 명에서 한 칠십 명 정도가, 어, 최종 입학하고 있는데, 어, 지원 인원은 약 사백 명대 초반에서 사백 명대 후반, 그래서 사백사십여 명에서 사백구십 명 정도가, 에, 지원하는 걸로, 어, 파악이 됐습니다. 그 통계치가 십이 년 특례는 명확하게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제가 확인한 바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도 전기에 약 사백사십육 명이 지원해서 오십 명이 최종 합격 등록을 했고요. 이천십구 년 전기에 사백구십일 명이 지원해서 칠십 명이 합격 지원을 했고요. 아, 합격 그 등록을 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전기에 사백사십오 명이 지원해서 오십일 명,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칠십 명이 최종 합격해서 등록을 했습니다.
후기에 대한 자료는 어, 정확하게 이제 확인되는 부분이 없는데요. 어, 다른 대학교의 전후기를 이렇게 다른 어, 상위권 대학교의 전후기를 보면 뭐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어, 후기가 살짝 숫자가 적은 정도지 뭐 아주 큰 차이가 있지는 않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그래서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정도 어, 경쟁을 보이고 있다라고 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십이 년 특례를 글로벌 인재 특별 전형이라고 어, 부르고 있죠. 예, 그래서 여러분 혼동할 수 있는 게 글로벌 인재 특별 전형에는 어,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전형과 십이 년 특례가 포함이 된다라고 어, 보시면 에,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저희가 뭐 외국인 전형은 뭐 대상자들이 크게 많지 않고, 어, 뭐 여러분 해당이 안 될 걸로 보기 때문에 예, 십이 년 특례 중심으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우선 저기 제일 중요한 건 일정이죠, 일정. 예, 일정 같은 경우에, 어, 여기 보시면 삼월 이일에, 예, 삼월 이일에 어, 접수를 시작을 해서 삼월 칠일에 마감이 된다. 십이 년 특례 같은 경우에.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뭐 예술계열 이외에는 뭐 다른 일정 실기고사나 면접의 일정이 없기 때문에, 예, 원서 접수 시기 안에 서류만 제출하면 그 서류를 통해서 합격자 발표가 이루어진다. 그래서 합격자 발표는 유월 십일경에 예, 이루어진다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듯이, 어, 십이 년 특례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 서울대 같은 경우는 글로벌 인재 특별 전형 이라고 부르고 있죠. 그래서 뭐 지원 자격은 앞서 제가 연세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십이 년 전체를, 십이 년 전체를 해외에서 공부한 학생들만 해당이 됩니다. 다만 뭐, 어, 국적이 한국인이 아니더라도 지원은 가능하죠. 근데 부모님이 모두 외국인인, 어, 그 시민권자 학생 여러분, 한국 학생 여러분들은, 어, 외국인 전형으로 지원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자, 그래서, 어, 십이 년 전체를 해외에서, 어, 공부를 한 학생만 해당이 된다. 물론, 어, 앞서 여러 번 제가 다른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듯이 십일 년 육 개월, 그러니까 십이 년이 아닌 십일 년 육 개월을 이수한 경우도 학제 차이에 의해서 십일 년 육 개월이 된 경우는 인정이 된다. 그리고 십삼 년제를 택하고 있는 대학 학교, 학교 국가 같은 경우에서 여러분이 십이 년 뭐 육 개월을 어, 공부했다거나 뭐 그랬을 때는 어, 한국에서 뭐 육 개월을 한 학기를 다녔더라도 어, 그 과정은 십삼 년제 학교에서는 이제 이 학년부터 다녔다라고 친다면, 예, 그 과-, 일 학년 과정은 유치원 정도로 취급하기 때문에, 예, 그 나라에서 십삼 년제 학교에서 학부, 학제를 채택하고 있는 나라에서는 여러분들이 이 학년부터 십삼 학년까지 십이 년을 이수하면 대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류는 여기 보시듯이 뭐 입학 원서, 어, 원서 접수 사이트에서 써서 이렇게 저장해서 제출하면 되는 형태고요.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 그 다음에 수학계획서, 어, 추천서, 그 다음에 추천서 두 개가 이루어져 있죠. 그 다음에, 어, 그, 그 공인어학 성적, 그 다음에 졸업증명, 졸업증명서 또는 예정증명서, 성적증명서, 어, 국적증명 관련된 서류, 그리고 출입국 사실 증명에 관련된 서류, 표준학력 정, 저기 성적, 이건 뭐 에스에이티, A레벨, 그리고 뭐 아이비 성적, 뭐 그다음에 에이피, 뭐 이런 것들이 해당되겠죠. 이런 성적들이 해당되고, 그다음에 뭐 사유서는 어떤 특정 서류를 제출하는 데 있어서 어, 정상적인 제출이 아니라 약간의 어떤 예외를 어, 받아야 할 경우, 예외를 어, 그 인정받아야 할 경우에 사유서를 어, 제출하는 형태로 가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출신학교 소개자료는 school profile. School profile은 여러분의 학교가 다녔던 학교에 대해서 어, 좀 어필을 해야죠. 학교에 여러분들 성적이 약간 부족할 경우에 그 학교의 전반적인 성적이 좋다라는 형태로서 어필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의 어, 성적이 어, 그 상대적으로 경쟁적이, 경쟁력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형태로 어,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언어 능력 증빙 서류들 뭐 등등, 에, 뭐 예술 계열은 포트폴리오가 필요하고요. 자, 이렇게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모집 인원 같은 경우는 뭐 아시다시피 십이 년 특례는 과별로 뭐 정원을 정해서 정원 뽑는 게 아니라 어, 학교에서 대학교에서 판단하기에 수학 능력이 충분하다라고 인정되는 학생을 뽑기 때문에 아까 제가 처음에 이제 경쟁률을 말씀드릴 때도 과별 경쟁률이 아니라 대략 이 정도 인원이 지원을 해서 이 정도 인원이 합격해서 지원, 합격해서 최종 등록을 했다라고 어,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또 중요한 부분은 어, 그 이제 서류 중에서 뭐 그 영문이 아닌 경우에는 이제 뭡니까? 예, 번역 공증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포스티유 그 성적 증명이랑 졸업 증명 같은 경우에는 아포스티유 또는 영사 공증이 된 서류를 제출을 해야 된다라고 어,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모집 단위 같은 경우에는 어, 모든 전공이 거의 다 어, 뽑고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되는데, 음, 우선 뭐 의대 같은 경우에 그 의대 같은 경우에 어, 그 의대와 그 수의대, 예, 수의대 같은 경우에 뭐 일반적으로 수의대는 다른 학교에 거의 없는 학교가 많지만 의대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있는 학교도 어, 그 십이 년 특례 후기에는 뽑지 않는 학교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서울대는 의대도 십이 년 특례 후기로 지원할 수 있다라는 부분, 예, 기억하시면 되겠고, 다른 전공들은 어, 일반적으로 전체 다 포함되어 있다. 간호학과 포함해서 예, 포함되어 있다라는 점이 예, 서울대 십이 년 특례의 좀 차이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설명하다가 하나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릴 부분이 빠뜨린 게 있는데, 여기 그 십사 번에 보면 어, 전형 참고 자료, 선택 서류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우리 그 다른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기타 서류 또는 뭐, 어, 활동 서류 이런 형태로 해서, 어, 제출을 하게 되는데, 서울대 같은 경우에도 예, 전형 참고 자료라는 이름으로, 예, 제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어, 여러분이 성적 내는 게 있죠. 그리고 여기 표준화 성적, 그리고 에스에이티 성적 이런 것들도 낼 수 있고, 고등학교 성적 당연히 내고, 이거 이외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그 언어 증, 언어 관련된 증명서들, 공인학 성적에 관련된 증명서들도 낼 수 있고, 그 이외에 여러분들이 어, 본인을 어필할 수 있는 활동 서류들, 아카데믹한 활동, 동아리 활동, 그 다음에 수상 경력, 그리고 봉사활동 등등 여러분들이 활동을 증명할 수 있는 학생부 종합전형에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어, 좀 이해가 쉬운데요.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에 내는, 어, 그 활동 증명서 같은 형태로 해서 여러분들이, 어, 해외 고등학교, 중학교를 다니면서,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어, 했던 활동 중에서 가장 의미 있는 것들을 열 개를 뽑아서 그 제출을 할 수 있다라고, 어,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이거 제출을 할 때 뭐 수성 실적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열 개의 상을 한 개의 상장으로 낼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개의 상장은 한 개의 항목으로 인정하거든요. 예, 그래서 열 개의 항목은 여러분들이 뭐 상장 받은 게 많고 그리고 활동한 게 많다면 열 개를 잘 선별해야 한다. 어떤 의미 있는 가장 여러분들을 어필할 수 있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전공과 가장 관련된 뭐 그런 활동과 봉사 그리고 수상 내역으로 정리를 해서 내는 것이 중요하다. 이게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뭐 필요하면, 어, 전문가 도움을 받을 수, 받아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이겠죠. 예. 그래서, 어, 이렇게, 에, 저, 정리해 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뭐 서울대 십이 년 특례 같은 경우에는 뭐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에, 뭡니까? 서류로만 모든, 아, 전형이 진행되기 때문에, 에, 여러분들이, 에, 그 면접이나, 어, 그 이외에 어떤, 어, 다른 부분에서 큰 부담을 느끼는 부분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서울대학교, 어, 십이 년 특례, 어, 이천이십이 년 후기 구월 입학, 어, 전형에 대해서 요강을 살펴보면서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했습니다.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Fred 쌤 채널의 프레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